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카님이 질문하신 AP위성 보고 있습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많이 갖고 있고요. 금요일날 어느 한쪽이 매수에 들어오지 않았고 거래량 그냥 소스하면서 밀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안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62선을 이탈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rebounding은 나올 각이죠. 왜냐면은 이 62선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밀릴 수는 있겠지만 rebounding은 한번 나오고 빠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외봉으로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거 이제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날짜 쓰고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요 구간이 갭으로 띄운 구간이잖아요. 여기. 그 다음에 이쪽 구간 정도가 이제 저항대가 되고요. 여기를 안착해야지만 차트를 좀 돌리는 차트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18,850원, 그 다음에 20,000원, 그 다음에 21,400원을 안착을 해야지만 차트는 돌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저항이 이렇게 나와요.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서 갭을 일단 메꾸고 눌렸을 때 요 꼬다리 고점 18,000원 정도 됐네요. 요 구간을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N자형으로 뻗어가야 돼요. 그리고 눌렸을 때 이번에는 18,850원을 지켜주면 강한 놈. 여기 어저께 시가, 금요일날 시가를 지켜주면 그래도 상방으로 턴을 할 수 있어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를 완전히 그러니까 21,400원을 넘어가기 전까지 그냥 rebounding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얘 맨 마지막 추세대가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추세대가 나와요. 그럼 요거를 그대로 당기면 요 구간에서 undershooting이 살짝 나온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 일단 넘어가 줘야 되겠죠. 그렇지 않고 못 넘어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N자형이 일단 큰 N자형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 밀렸고 rebounding 나왔고 요런 N자형 정도. 얼추 지금 온 상태에서 rebounding 나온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마디가 더 빠지면 얘가 없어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요 정도? 뭐 한 15,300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근처에서 양봉 떴을 때 매수 관점을 보시면 됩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